친구들, 이번 주부터 미션 앤프렌즈가 시작돼요. 미션 앤프렌즈가 뭐냐면요, 우리 친구들이 미션 영상을 찍어서 여기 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잘 찍은 친구들에게 너무너무 좋은 짜잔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미션이 뭔지 궁금하죠? 첫 번째 미션은 교회 앞마당에 와서 하나님 저 왔어요 라고 영상 찍기입니다. 어떻게 찍으면 되는지 예시 영상을 한번 볼까요?
하나님, 저 왔어요.
하나님, 저 왔어요.
하나님, 저 왔어요.
4월 25일 토요일까지 여기 메일로 보내주세요. 메일을 보낼 때에 이름, 부서, 연락처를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미션 앤프랜즈 영상 기다릴게요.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.